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 장비를 리뷰하는 초보 기자 기자.
상사기자 유기자입니다.
네, 드디어 우리가 리뷰할 시간이 왔어요.
아, 따끈따끈한 제품이 도착했습니다.
네, 오늘 리뷰할 제품이 뭡니까?
저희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아이릭스사에서 만든 백오십 밀리미터 렌즈입니다.
아, 백오십 밀리미터 렌즈.
네.
이게 백오십 밀리미터 어떤 렌즈인가요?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크로 렌즈라고 해서 접사 촬영에 최적화된 그런 렌즈가 되겠습니다.
매크로 렌즈. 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렇게 렌즈를 꺼내봤는데요.
네.
우리 유 기자님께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렌즈 같은 경우에는 내부의 구성품이 뭐 케이스, 렌즈, 마운트 링 이렇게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네네.
요 뭐 요것도 뭐 기본적인 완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렌즈를 걱정 없이, 예, 주변에 뭐 스크래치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다, 이런 뭐 느낌이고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딱 봤을 때 좀 렌즈가 커요.
커져.
예, 좀 대구경 렌즈여가지고 백오십 밀리미터는 망원 영역이거든요.
네. 네.
예, 그렇다 보니까 좀 약간 큰 느낌이고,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오십 밀리미터로서 어, 줌 배율은 일 대 일.
네네. 네네. 일 대일.
예, 딱 봤을 때 이렇게 딱 피사체를 봤을 때, 어, 내가 본 거랑 사진 찍히는 거랑 똑같이, 예, 찍히는 그런 배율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 어, 똑같이. 네. 네. 네.
네, 딱 외관을 봤을 때 이렇게 파란색 띠가 있는 포커스 링이 있어요.
네. 네네.
포커스 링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다시피 뭐 포커스를 조정하는 데 쓰는 링이다, 이 정도는 모두가 아실 거고, 그래서 앞에 보면은 락과 언락, 예, 버튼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풀고 조이고 이렇게 해서 초점을 고정할 수도 있다.
네. 네네. 네. 락, 언락.
예, 요거를 활용하면은 이제 내가 딱 원하는 지점에서 초점을 딱 고정해 놓고 촬영할 수도 있는 거죠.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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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거기다가 이 초점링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 도라는 이 어마무시한, 예, 초점 범위를 갖고 있어요.
이백칠십 도. 어마무시한. 네.
이제 뭐 가까이 있는 그런 초점부터 멀리 있는 초점까지 좀 자유롭게, 예, 좀 넓은 구간에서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양, 다양하게 찍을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어, 그거 외에는 또 이제 weather sealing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네.
이제 기본적인 생활 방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 방수.
그래서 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뭐 바람이 좀 약간 먼지바람 요새 많이 불잖아요.
네. 네네.
그럴 때 여기에다가 그런 뭐 오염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네, 단단하게 마감 처리가 돼 있다.
음. 아, 그럼 비 오는 날에 촬영 가능하다.
네, 그렇죠.
오.
근데 그래도 비 오는 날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그쵸.
장비는 항상 소중하니까요. 네, 아끼셔야 되기 때문에 어, 항상 조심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밖에 나가서 사용해 봤지 않습니까?
네, 직접 실사용을 한번 해본 후기를 들려드리도록 해야겠네요.
네. 네. 네.
꽃이 한참 많이 펴가지고 요새 또 이게 사진가들이 접사 촬영에 환장을 해요.
네. 네. 아, 한장을 한다.
네, 그러다 보니까 매크로 렌즈를 이제 하나씩 들여오는 그런 시기인데, 이제 백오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직접 들고 나가 보니까 굉장히 이제 줌 배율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네. 네네. 네.
예, 예, 일 대 일 비율이어가지고 이렇게 딱 꽃을 딱 바라봤을 때 꽃 뭐 전체를 담는 방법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꽃 안에 있는 이런 수술이나 그런 막 꽃가루 이런 거 찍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준비를 마음에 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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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아, 꽃가루까지 찍은다.
예, 안에 있는 그 오돌토돌한 돌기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런 거 찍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IRIX 백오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카메라를 딱 들고 접근을 했을 때 뭘 약간 겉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이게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 카메라 안에 담기는 건 굉장히 타이트하게, 네, 그렇게 잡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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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거기다 이제 수동 초점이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겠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꽃잎에 맞출 수도 있겠고, 뭐 꽃가루에 맞출 수도 있겠고, 뭐 내부에 뭐 씨에 맞출 수도 있겠고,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눈으로 봐가면서 초점을 맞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굉장히 제가 많이 누렸고요.
네. 네. 아, 꽃잎. 어, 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좀 이때가 나갈 시간대가 한 네 시, 다섯 시 이 정도 됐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해가 좀 져가는 무렵이다 보니까 이제 그림자를 약간 걱정을 했었는데, 이게 렌즈와 꽃의 거리도 이게 넉넉하게 잡을 수 있다 보니까 이런 그림자 걱정 따위, 걱정 따위가 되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아, 그림자. 원래 그림자 심지어 진짜 많이 써야 되잖아요.
아, 그쵸. 이게 막 그림자가 등에서 이렇게 막 지면은 다른 데 옮겨가서 찍고 막 이런 수고를 해야 되는데, 딱 내가 본 그대로 예쁜 그 꽃 모양 그대로 이렇게 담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축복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템빨이죠.
그죠? 여기서 이제 템빨이 나온다.
<laughs> 그렇죠.
아, 이 백오십 밀리미터 렌즈 하나 딱 갖고 이렇게 망원으로 빡 잡으면은, 아, 꽃이 이제 평소에 우리가 보는 꽃은 이게 조그만한데 매크로 렌즈 왜 쓰겠습니까?
네. 아우. 네. 그쵸. 가까이 보려고 찍는 거.
아, 바짝 당겨서 아주 타이트하게 이렇게 자세하게 선명도 높게, 뭐 아이릭스에서 나온 이 드래곤플라이 백오십 밀리미터 이 점 팔 같은 경우에 또 특별히 이 점 팔 조리개 수치 굉장히 매력적이거든요.
그쵸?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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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 점 팔이면 이게 아웃 포커싱 굉장히, 어, 엄청 이쁘게 나옵니다. 딱 가운데 그 꽃 부분만 정확하게 딱 나오고 나머지 외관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싹 이렇게 아웃 포커싱이 잘 돼 있는, 아, 딱 이렇게 내가 찝을 포인트만 적당히 이렇게 딱 잡으면서도 싹 날아간 이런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뭐 매력적인 사진을 뭐 좀 찍어보고 싶은 그런 사진가들한테 좀 뽐뿌가 오는 그런 렌즈가 아닌가, 네, 싶습니다.
네. 싹. 그렇죠. 뽀샤시하게 샥. 예. 네. 네. 네네. 네. 네. 아, 그렇죠. 네.
이번 여름 꼭 하나 들고 나가야겠는데요.
그쵸. 봄, 여름, 뭐 가을, 겨울 따지지 않고 접사 같은 경우에는 뭐 계절을 가리지 않고 이제 사진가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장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거 하나 장만해 놓으면은 뭐 두고두고 쓰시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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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단 저는 꽃에다 사용해봤지만 뭐 다른 분들은 뭐 제품 촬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같이 나간 뭐 여자친구와 스냅 사진 촬영, 아, 이게 딱 꽃 배경으로 해가지고 딱 여자친구 눈에 딱 초점 맞추고 딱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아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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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네. 아우. 바로 사랑받습니다.
아, 그렇죠. 이게, 이게 여친 렌즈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봄맞이 나들이를 갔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나들이를 갔을 때 사용했는데 아주 굉장한 효과를 봤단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한참 이제 뭐 외부로 나가고 뭐 페스티벌이라든지 이렇게 좀 외부로 나갈 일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외부 촬영을 많이 하시는, 출장 사진 많이 하시는 분들, 예, 한번 내가 꽃이든 뭐 제품이든 뭐든 한번 예쁘게 한번 담아보고 싶다, 이런 사진가 분들한테 특히 추천을 하고요.
네. 그렇죠.
이제 뭐 오십 밀리미터, 뭐 팔십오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이렇게 굉장히 뭐 매크로 렌즈 라인업이 굉장히 어, 디테일하게 형성이 돼 있는데 백오십 밀리미터 렌즈만의 또 매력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그런 배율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좀 도전적인 화각을 좀 추구하고 싶은 그런 사진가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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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반인도 왜 여행 댕길 때 아, 꽃 좀 찍고 싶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백오십 밀리미터 렌즈 딱 들고 가지고 샥샥샥 손맛을 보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수동이니까요. 또 이제 수동 렌즈 하면은 또 손맛이니까.
네. 그렇죠.
네, 손맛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모든 사진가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리뷰를 끝나봤고요. 또 다음 제품으로 또 리뷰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뭐다? 꾹꾹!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